50페이지 2번 계속 풉니다. 자, 첫 번째 케이스는 마이너스 3과 3이라는 저만큼이 여기 있는 거야. 이렇게 마이너스 3과 3입니다. 자, 두 번째 케이스는 마이너스 3과 3이 이렇게 있는 거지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원래는 4개를 그려줘야 돼. 왜 그런지 알겠지? 얘네가 위에 있는지, 얘가 위에 있는지, 아니면 뭐 같은지 모르잖아. 그래서 원래는 다 분리해서 풀어줘야 돼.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3개 정도 그려주면 돼. 자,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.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3이다. 이렇게 3개를 그려주는 거야. 그 다음에 분석을 해주는 겁니다. 각각을 분석해 줍시다. 자, 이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두 가지로 보면 되거든. 지금 현 상황을 설명해 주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최대값을 찾는 거 하나, 이렇게 두 개로 따져주면 돼. 자, 첫 번째 얘는 k가 어떻습니까? 3보다 크죠? 3보다 오른쪽에 있잖아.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3과 3 사이에 있죠? 그림만 보고 판단해. 아직 등호 조건 안 했어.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? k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은 상황이죠. 되겠지? 등호는 어디 넣어줘도 별로 상관은 없는데 뭐 큰 쪽에 넣자. 우리 원래 하던 대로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은 전부 다 적용된 건 맞잖아. 맞지? 다 적용된 거지? 3도 어딘가에 포함되어 있고 마이너스 3도 어딘가에 포함되어 있어. 근데 보통 해설에서는 여기 가운데 둘 다 넣더라고. 보통은 말이야. 됐죠? 여기까지? 여기까지가 하나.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라고? 이 상태에서 최대를 알아보는 거야. 이 상태에서 최대가 되려면 x가 얼마일 때 최대냐? x가 3일 때 최대죠. 이 상태에서는 x가 얼마일 때? k일 때 최대가 되죠. 이 상태에서는 x가 마이너스 3일 때 최대 되는 거 보여? 따라왔죠? 자, 3을 넣습니다. 3을 어디다 넣냐면 저기다 넣는 게 제일 빨라. 여기다 넣어서 또 계산해야 되니까 저기다 넣자. 그러면은 마이너스 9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6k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k가 되죠. 근데 그게 뭐가 되고 싶다고? 4가 되고 싶다고. K는 여기 넣는 게 빠르겠죠? K제곱 마이너스 3k. 근데 그게 얼마가 되고 싶다고? 4가 되고 싶다고. 마이너스 3은 저기 넣는 게 빠르겠죠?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3k. 근데 그게 4가 되고 싶다.
이거 풀어줍니다. 3k. 오른쪽으로 넘어갑시다. 그러면은 13 이렇게 됩니까? 그럼 k는 3분의 13이 돼. 근데 그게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. 위에 요걸 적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거든. 근데 이 부분들을 필요 없는 문제에서 너네가 다 암산을 해버리니까 이거랑 이 과정 자체가 없는 거야. 왜 틀렸는지도 모르는 거야. 범위 안 들어간 애들은 과감히 제껴줘야 되거든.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계산했어도. 얘가 대충 얼마야? 4점 얼마잖아. 그럼 이 안에 들어가지? 그럼 답으로 인정되는 거야, 이게. 얘 갑니다. K제곱에 마이너스 3k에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나오죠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랑 그 다음에 1 이렇게 나올 거니까 k 값이 4가 나옵니까? 또는 1이 나옵니까? 4가 안 된다는 거 알겠지? 1은 되잖아.
마이너스
마이너스야?
마이너스 1.
아, 마이너스 1이야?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은 되잖아. 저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. 그 다음에 여기는 계산해봐. 마이너스 9k가 되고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. 13. 그럼 k는 얼마가 돼? 마이너스 9분의 13 됩니까? 된 거지? 얘가 대충 얼마냐? 어? 마이너스 1점 얼마잖아. 맞아? 범위 안에 들어가? 안 들어가지? 탈락이야 얘는. 답이 아닌 거야. 답 동그라미 친 저거 두 개가 답인 거야. 이해되겠지? 그래서 쌤이 뭐라고 했어? 점선, 실선 요거를 먼저 기본으로 해놓으라고 했단 말이야. 맞지? 이거 하고 나서 이거의 편법이 뭐였어? 기억나? F 마이너스 3. 이 결과도 한번 해보자. F의 K. 축이 지금 K 맞지? F에 마이너스 3 넣었으니까 F3 이렇게. F 마이너스 3 넣어봅시다. 얼마였어? 마이너스 3 넣었을 때. 어디 갔냐? 이거였지? 답 얼마 나와? 답이 얼마가 나와? 마이너스 9분의 13 나오잖아. 맞지? 그럼 K 넣어봐. K 넣으면 4 또는 마이너스 1 나오잖아. 3 넣어봐. 3분의 13 나오잖아. 누가 안 되는지 맞춰봐. 어떻게 맞춰 이거를? 편법이라고 했잖아. 그래서 쌤이 이쪽은 편법이라고. 편법. 빠르게 구하는 방법이라고. 알겠지? 그래서 축이 주어져 있지 않을 때는 그 축에 대한 범위가 있기 때문에 축이 저 범위 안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쓰면 안 돼. 함부로 쓰는 건 안 돼. 알겠지? 근데 뭐 할 때는 좋겠어. 일단은 시작할 때 그냥 탁탁탁 다 구해놓고 그 다음에 저 그림 대충 그려가지고 언제 되겠네 언제 안 되겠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. 그거는 요만큼이 마스터가 돼 있어야 뭐 편법을 쓸 수 있는 거야.